성령의 일곱 번째 열매는 바로 충성입니다. 충성의 의미인 헬라어 피스티스를 개역 성경에서는 충성으로 번역하고 있지만 표준 새 번역에서는 신실로 번역하고 있습니다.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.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을 지녔던 성경의 인물들을 살펴볼까요? 구약에 나오는 다윗이 그렇습니다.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이 갑작스런 용기로 나선 것이 아닙니다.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. 바울도 일평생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선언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. 그 밖에 노아와 모세, 아브라함과 여호수아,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지켰던 사람들입니다. 이처럼 성경에는 충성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세상의 가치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세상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에게 충성의 열매는 맺혀지지 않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주인의 자리를 기꺼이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충성의 열매가 나타나게 됩니다. 하나님은 그 흔적을 보시고 생명의 관을 씌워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하루하루 주어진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고 말씀대로 충실하게 사는 것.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충성스러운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.